안녕하세요, 빠바입니다. 지금 제가 편집 작업하고 있는데 마당에서 금자만 여기 있었고 나머지 개들 빠기, 순이, 울프, 백곰, 탱자가 마당에 있었는데 그 울프하고 백곰이가 처음으로 붙었습니다, 오늘. 그래서 제가 나가서 영상을 찍었는데 말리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는 금자, 탱자 때는 제가 계속 말렸죠. 그래서 지금까지 앙금이 쌓여서 지금까지 싸우잖아요. 강자와 약자가 판가름이 안 나서 지금까지 싸우고 앙금이 남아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말리지 않았습니다. 뭐 시청자분이 또 볼 때 말리지 않아서 계약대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말리지 않았더니 지금 평화가 와버렸습니다. 개 두 마리를 지금 데리고 들어와서 목욕을 시켰고 상처를 보니까 이 순놈들이 이 지방이 좀 많잖아요. 몸무게가 많이 나가서 울프가 졌는데 상처가 하나도 없고 백곰이만 눈이 조금 찢어졌는데 그 백곰이는 지금 이갈이를 내서 송곳니가 거진 없습니다. 유치가 다 빠져버리고 영구치가 나오는데 한 삼 밀리미터 정도밖에 안 나왔기 때문에 울프는 상처가 없고 백곰이만 그 울프는 이갈이를 안 해서 백곰이만 좀 상처를 입었고 중간에 빠기가 개입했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못 보던 모습을 봤습니다. 빠기가 개입해서 백곰이의 엉덩이를 물고 들어버리는 바람에 백곰이가 공중 부양이 됐는데 그 울프하고 그 앞에서 싸우고 뒤에서 빠기가 백곰이를 물고 이래서 다구리 형태로 변해버려서 제가 빠기를 제지했습니다. 부모견이 새끼를 그 새끼개를 말릴 때 완전 강력하게 머리 부분을 물어서 강아지가 깽 하고 나가 떨어지게 만들어야 되는데 빠기가 완전히 완성체가 아니잖아요. 진돗개 수컷의 그 완성체는 이십사 개월 정도 성장해야 됩니다. 근데 빠기가 지금 이번 달에 십사 개월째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빠기가 말리는 모습을 처음으로 봤다. 지금까지 자견들이 싸울 때 빠기가 불구경하듯이 구경만 했었는데 금자 탱자가 수없이 싸울 때도 어제의 영상만 하더라도 금자 탱자가 싸울 때 빠기가 주방으로 도망갔잖아요. 제 손가락이 찢어지고 마당에서 빠기가 말렸습니다. 근데 빠기의 그 이빨이 거의 이 센티미터에 가깝기 때문에 너무 그 단시간에 개들을 제압해버리면 제가 안 말리는 그 빠기를 제지를 안 하는데 빠기가 시간을 끌더라고요. 그래서 백곰이가 다칠까봐 제가 빠기만 제지를 했고 울프하고 백곰이가 싸우는 거는 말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평화가 왔다. 그리고 이 목욕을 시킨 상태에서 백곰이하고 울프가 쉬고 있는데 탱자가 깝죽거리면서 앞에 지나갔다가 울프한테 물렸습니다. 웃긴 게 금자하고 수없이 싸우잖아요. 그리고 먼저 집에서 살 때, 이방에 가신 분 집에 살 때 육 개월, 팔 개월 진돗개하고 수없이 싸워서 파행당했잖아요. 지금 울프하고 백곰이한테 탱자가 덤비지를 못합니다. 그냥 깽 하고 도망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강아지 서열이라는 게 인간이 개입하면 안 된다, 이렇게 방송을 하시는 분이 있잖아요. 그거를 제가 지금까지 반박을 계속 했었는데, 개들만 사는 세상이 아니고 주인이 인간이 같이 살면은 주인이 말려야 되는 게 당연하지 않냐, 왜 서열이 존재해야 되냐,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백곰이하고 울프의 싸움을 보면서 제 생각이 아니라 백팔십 도 변해버렸습니다. 계속 싸움이 나야 되는데 금자하고 탱자처럼 얘들이 안 싸웁니다. 이제 울프가 져버렸어요. 지금 또 싸울 수는 있겠지. 울프가 도전할 수 있겠지. 하지만 지금 평화가 와버렸잖아요. 이게 뭐 한 달이 평화가 올지 두 달이 평화가 올지 모르겠지만 일단 평화가 왔다는 게 중요하잖아요. 얘들은 제가 계속 막 말렸잖아요. 제가 금자 탱자는 지금까지 싸우잖아요. 수개월 앙금이 남아있으니까. 쟤들은 그냥 울프가 항복을 해보니까 지금 그냥 안 싸웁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을 제가 백곰이하고 울프 영상을 보여드리는데 구독자님이 한번 판단해 보시길 부탁드릴게요. 뭐 의견에, 의견은 반반 나뉠 수 있겠지만 뭐 확실한 정답은 아, 뭐 어떤 게 정답이라는 걸 뭐 수학 공식이 아니기 때문에 정답은 없겠지만 제가 보, 지금까지 생각해왔던 주인이 무조건 말려야 된다, 이렇게 제가 주장했던 거는 완전히 제가 생각을 바, 바꾸겠습니다. 치명상을 입지 않으면 말릴 필요가 없다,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지금 보시면 백곰이하고 울프가 그 제가 편집 작업하고 있는데 마당에서 싸움 붙었잖아요. 금자랑 탱자랑 싸우듯이. 제가 일단 안 말렸습니다. 금자랑 탱자랑 제가 말렸고 수차례. 지금 보시면 둘 다 지금 목욕을 방금 시키고 나왔거든요. 지금 간식을 줬는데 또 둘이 이렇게 붙어서 사이좋게 간식 먹고 있습니다.
와, 빠기가 백곰이를 물고 못 싸우게. 백곰이하고 울프하고 붙었는데 빠기 순이가 말리는데 봐보세요. 와, 이거 봐. 빠기. 어제랑 완전 다른, 다른 모습이네요. 백곰이가 엄청나게 세거든. 그러, 그러니까 빠기가 물고. 야! 하지마! 야, 이 새끼야! 하지마! 야, 하지마! 그래서 빠기가 백곰이를 너무 세게 물기 때문에 한번 놔둬볼게요. 빠기가 엄청나게 세게 무는데. 하지마! 빠! 저리로 가! 끼어들지 마! 하지마! 너 저리로 가! 둘이 붙었는데 말리지 않, 않겠습니다. 야! 하지마! 너 가만히 있어. 울프가 도전했네, 백곰이한테. 백곰이한테 울프가 도전했어. 백곰이한테 원래 도전 안 하는데 울프가 미쳤네. 지금 빠기가 울프, 그 백곰이가 너무 강하다 보니까 백곰이를 엄청나게 물었습니다. 부모견이 너무 세게 물면 그 다구리가 돼버리잖아요. 순놈끼리니까 제가 안 말리고 내, 내비 둘게요. 어차피 서열 정해져야 되니까 이것도. 계속 말리니까 개들이 계속 싸우잖아요. 금자탕자. 한번 지켜볼게요. 심하지 않으면. 뭐 볼땡이나 뭐 이런 데 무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으니까. 다리만 안 물리면. 마당에서 놀다가 지금 싸움 붙었는데 완전히 서열을 정해버리겠습니다. 그냥 계속 싸울 수 있으니까.
순이가 제대로 못 말리고 빠기가 제대로 말리는데 제가 제지했습니다. 못하게. 빠기가 제, 백곰이를 제지할 때 울프가 물어서 백곰이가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주, 빠기는 제가 못, 못, 못 싸우게. 좀 더 심해지면 제가 말려볼게요. 제가 나 이거 그 뭐 액션캠을 그 피기 키기 전에 빠기한테 엄청나게 공격을 당했습니다. 백곰이가. 순이는 말리는 게 역부족이고, 백곰이가 눈이 좀 다쳤는데 이게 울프한테 물린 건지 빠기한테 물린 건지 모르겠습니다. 좀 다쳐도 한번 더 보겠습니다. 울프가 지금 도전한 거예요, 백곰이한테. 야, 백곰이가 넘사벽인데 왜 도전을 해? 야, 순이야, 절로 가. 절로 가. 가만히 있어. 냅둬봐. 서열 서열. 한번 보자. 한번 놔둬. 빠기가 무조건 백곰이만 무, 무, 물라 그러네. 이렇게 빠기가 울프한테는 안 그러고 백곰이만. 빠기가. 한번 볼게요. 빠기 순이가 어떻게 하나. 빠기가 안 말리고 부모견이 어떻게 하는지. 아, 빠기가 뒤로 잡아 당겼구나. 빠기가 어제 쳐다보기만 했는데 나, 났습니다.
순이는 말릴지 모르고 빠기가 제대로 물면서 말리는데, 제가 한번 빠기가 하는 대로 놔둬볼게요. 가족 간의 혈투니까 지켜볼게요. 순이는 입으로 물지 않고 매달려서 말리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은 못 말려지고 빠기가 제대로 말리는 거지. 순이가 매달려서 말리는데 저 정말 말리는 게 아니고 빠기처럼 말려야 되는 거지. 백곰이가 지금 이갈이를 해서 이가 없습니다. 울프는 이빨이 있고 백곰이는 이빨이 없는 상태입니다. 송곳니가 이갈이 하느라고.
지금까지 한 번도 싸운 적이 없는데 오늘 마당에서 싸움, 싸움하는데 수컷들이라 말리지 않겠습니다. 귀하고 머리나 이 볼은 치명타가 안 일어나기 때문에 다리만 아니면 안 말리겠습니다. 울프가 도망가네요. 백곰이가 이겼네요. 오늘 새로운 모습을 봤는데 도전 안 하던 울프가 도전을 했고, 빠기가 백곰이를 엄청나게 뒤에서 무는 바람에 백곰이가 더 다칠까봐 제가 빠기는 제지를 했고, 이 수컷들은 지금 살이 많이 붙어서 피하 지방이 많기 때문에 암컷들이라고 싸울 때처럼 그렇게 치명상은 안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싸움을 안 말린 겁니다. 제가 자꾸 중간에 개입해서 말리다 보니까 그 싸움이 자꾸 잦아지는 것 같아서 이번엔 제가 안 말려본 겁니다. 울프가 지금 졌습니다. 승부가 안 났을 때 제가 개입하게 되면 또 잦은 싸움이 일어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승부가 지금 일 차적으로 갈렸는데 울프가 절로 도망가죠. 그러니까 다구리 그 탱자가 중간에 끼어들어서 울프의 뒤를 공격하는 걸 제가 제지했습니다. 다구리만 안 당하게 일 대일 힘겨루기에서 힘을 겨뤄서 이 동물의 세계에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지금까지 안 했는데 지금 제가 계속 금자하고 탱자를 말렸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지금 계속 싸우잖아요. 그래서 한번 오늘 어떻게 되나 한번 안 말려봤는데 일단 빠기가 엄청나게 껴들어서 백곰이를 엄청나게 물어뜯고 그래도 애들이 그 부견이 물어도 백곰이는 싸움을 멈추지 않네요. 야, 백곰! 걷는데 지장 없죠. 다리만 멀쩡하면 돼. 누나라고. 나머지는 상관없어. 물 먹으려고 그러는구나. 물을 한번 줘볼게요. 야, 일로와. 야, 야, 백곰. 야, 먹어. 이 차죠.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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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끝장을 보자, 니네. 계속 쌈박질 하는데. 끝장을 보자. 오늘 새로운 모습은 빠기가 지금까지 지켜보다가 끼어들어서 백곰이를 공격했고, 순이는 저렇게 싸우는 거를 핥아주고 뒤에서 이렇게 올라타서 말리는데, 그렇게 말리면 저 치열한 싸움에서 그건 말리는 게 아니고 빠기처럼 말려야 되는 겁니다. 순이는 이렇게 핥아주면서 올라타서 말리는 게 그건 말리는 게 아니야, 순이야. 울프가 도전을 한 번도 안 했었는데 백곰이한테 도전했네. 일로와. 도망갔죠, 울프. 순이는 핥아주고. 야, 물 먹어. 물 먹어. 안 먹어? 울프. 야, 야, 물 먹어. 그거 얼음이야, 그거는. 야, 백곰이한테 도전하면 안 돼. 넘사벽이야. 몸무게가 지금 십사 킬로그램를 돌파했어. 너 십 킬로그램밖에 안 되는 놈이 그 도전하면 어떡하냐, 울프.
애들 목욕시켜주고 상처난데 치료 좀 해주겠습니다. 좀 피 좀 봤는데 저도 피 봤죠. 개들 싸움에. 이렇게 개들 싸움 말리다 저도 피 봤는데 이 수컷들은 피하 지방이 많아서 그렇게 크게 안 다쳐. 야, 먹어. 살짝 두 번 붙었다가 이제 안, 안 싸웁니다. 백곰이가 그 울프 피나는 거를 혀로 해, 금방 핥아줬는데 제가 지금 영상을 못 찍었네요. 순이가 또 피난 거 이렇게 핥아주고, 자견들 피난 거 핥아주고.